그러니까 이게 안 나올 것 같은 불안감 때문에 더 바르고 열 처리하고 무조건 컬만 나오면 파마가 됐다고 생각하는 거, 이게 문제인 것 같아. 컬 나왔는데 파마 잘 나왔어. 파마에 대한 기준이 컬인 것 같아.
동네 살면 백 퍼센트.
예?
동네 살면 백 퍼센트.
아니, 어디 가면 안 그래. 동네 하나 다 똑같아.
아,
근데 이제 젊은 층일수록 그런 고정관념이 조금 이제 많이 깨지는 것 같고. 그래서 청담동 교육이 제일 쉬워.
음.
뿌리만 딱 잡아주고 C컬만 걸면, 아, 거기는 완전히 손들이 다 금손이요. 사람 만들어 놓는 거 보면 진짜 스타일링은 정말 잘해. 어, 외곽으로 가면 파마는 잘해.
음, 맞아요.
근데 스타일링은 못해. 똑같아. 근데 청담동에 가면 아니 조금 있던 손님이 금방 어디 갔나 없어.
딴 사람으로 바뀌었어.
이게 저기 파마뽀나 이렇게 가운 입었을 때하고 자기 옷 입었을 때하고 전혀 다른 사람을 만들어 버리니까.
음.
근데 거기 선생님들은 그 선생 저 이미지에 맞춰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아주거든요. 아니 저게 파마인가 싶은데 그 손님이 카운터에서 계산할 때 보면 정말로 멋진 아주 예쁜 고객이 딱 서 있더라고. 원래 인턴을 조금 유명한 데 가서 했어야지. 혼자 인턴 하니까 이렇게 샴푸를 갖다 톡톡 비비고 있다.
아까 첫 번째 연화하고 샴푸 할 때 그냥 물 샴푸 하셨어요? 샴푸만 하셨어요? 트리트먼트까지 하셨어요?
샴푸했어요.
아, 샴푸만 하셨죠?
네.
아, 지금 두 번째는 뭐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깨끗이 헹구기만.
깨끗하게만 헹구고.
네.
아, 물 샴푸만 하는
근데 원장님 아까보다 훨씬 나았지?
훨씬 많이
거죠.
느낌이 다르죠?
어, 변화는 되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순간적, 그 순간 선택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약의 선택이.
음.
그러니까 막 헷갈리게 저는 이 약 저약 저 약 막 그냥 똑같은 약 안 써요. 그래야 약에 대한 저기가 좀 없어지죠. 서울 에스쓰리 교육장에 들어갔는데 파마약이 없어가지고 주스로 다니고 미용실 가서 하나 얻어오라 그랬더니 주변 가서 또 창고에서 하나 약을 꺼냈더니 썩었어. 그 약은 도저히 못 쓰겠더라고. 그 유튜브에다가 이 약 썩었으니까 쓰지, 쓰지 마시다 했더니. 자, 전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한 번만. 베트남 국적이에요? 큰 별 하나 해준 게 조국을 사랑하시나 봐요. <laughs> 예? 어, 지금 빨간 별을 해야지 왜 파란 별을 해요?
그러게요.
월드컵 일 승이 꿈인가?
발등에도 있어요.
예? 발등에도 있어요? 온몸에 다섯 개 있어요?
새도 있어요.
예? 예?
새도 있어요.
자, 타월 드라이 하고 밑에 쪽 조금 채워줘야 되겠어.
저 오라파 부스터 name tag 만든 거예요.
음, 음.
따라서
와, 머리 한번 만져봐요. 여기 좀 죄송하지만 저기 저 저거 좀 꼬리빗 좀 하나.
만져보세요.
내가 형수니까 이렇게 만져준다. 씨.
한번 머리 만져보세요.
한번 만져보세요.
만져보세요. 느낌, 느낌 보세요.
와, 예술이네 아주 이게 뭐. 연화를 잘 시키면 이렇게 모발이 오히려 이런데 그러다 피피티 도포하니까 컬이 또 나오잖아. 이게 모발의 특징이라니까요. 힘이 생기니까. 근데 이런 힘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다 그냥 숨을 죽여버리니. 예. 제가 여기서 클리닉 잘 안 하는데 이 모발은 자칫 잘못하면 끝에 쪽에서 갈라져.
음,
이런 모발은 이런 클리닉의 힘을 조금 빌려야 돼.
피피티를 뿌린 이유는 예, 수분을 빼주고 채워주고, 그 다음에 하이로 트리트먼트를 써준 이유는 윤기 광택을 내기 위해서요.
채워줘 안쪽에. 예. 윤기. 자, 여기서 이제 살짝만 그냥 물, 물로 한번 살짝만 훑고 지나가는 거죠. 씩. 예. 씩. 됐어. 자, 이게 모발 표면에 이게 디지털이나 세팅은 좀 수분이 있어도 되는데, 근데 이제 지금 아이론은 온도가 설정이 돼 있어 제어하기가 있으면 오히려 어, 씨엠씨가 안, 안쪽에도 골고루 제도가 와인딩도 좀 힘들고.
아이롱을
자, 그 막내 인제 갈까? 산 탈래? 왜 싫어?
한 번 쫓아갔다고 한 열흘 아플 것 같아.
아우, 난 지하철 갔다가 아주 그냥 일곱 살
산은 속도 안 맞으면 서로 못 가요. 나 다니는 산은 반은 기어다닌다?
기어다닌대.
네 발로? 내 무릎 보면 다 지금 다 깨져가지고. 자, 지금 보세요. 어, 중화합시다.
만져보세요.
자, 요 상태에서 요 이제 열보제,
머리 잘 자른다. 사는 거 봐.
열보제 조금,
그냥 이대로 다니셔도 되겠다. 너무 이뻐.
응.
볼륨 매직인 것 같아.
열보호제 반, 요 특수 보지마. <laughs> 이 특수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안 보이는 데다 놨다니까 거기는.
아니요, 용기를 더, 용, 다른 용기가 해야지.
다른 통에, 다른 통에다가 덜어놔야죠. 다른 통에다.
그 오일을 저기를 해야지, 자랑을 해야지.
다른 에다 넣었어.
이게 비싼 특수 오일이라고.
응.
음.
음. 나중에 그게 뭐예요? 그럼 너, 그 베이비 오일이라고 아주 그, 그 사우디에서 온 오일이라고 그래요.
다이소 가면 많을 거야 아마.
사우디 지하 오백 미터에서 나왔다 그러는데. 맞아요. 저기 석유에서 추출한 오일 중에
볼륨나 좋은 것 같아, 그죠?
어, 향기 너무 좋다. 향기.
상관아.
<laughs> 어, 좋다.
우노향입니다.
어, 우노.
운우향이 아니고 내향이거든.
향, 우노 향이야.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요 빗질.
향이 너무 좋다.
왜 그런가 하면 아무리 트리트먼트를 꼼꼼하게 발라도 어, 수분하고 끓는 점이 달라서 중간에 틱틱틱틱 튀는 소리가 요 크리닉 제품하고 열보호제하고 요 끓는 점이 달라서 음, 꼼꼼하게.
이걸 안 했어.
예, 안 하면 어느 끝 그 부분이 또 이제
네, 빗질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제 이- 이거 안 했네.
거칠어지기도 하고. 하하.
다음에 하면 되죠. <laughs>
원장님 실장님,
원장님 빗, 빗질 하시는 거 잘 보세요.
그러게.
앞으로 빗고 뒤로도
저기 치킨 타월 좀 주세요.
음, 음,
빗고.
치킨 타월.
그러니까
추레이 밑에 있어요. 저기 저 중간에 엉덩이 엉덩이.
빗질하는 거 빼먹었어.
어우, 여기 봐. 그냥 모발이 이렇게 깔끔하게 싹 정리가 딱 됐네요.
음,
자, 하고 끝에 쪽에 지금 수분이 좀 많으니까 드라이 바람 갖다 대지 말고 요 치킨 타월 있죠? 요 치킨 타월도 조금 이렇게 저 흡수력이 좋은 거. 이건 제일 싼 거예요.
이것도 원장님이 사주셨어요.
그죠?
좋아 보이는데요?
네, 쓰시라고.
이거 저기 원장님이 샀지? 저 누구지?
벨라, 벨라 해요.
조금, 아, 그 이쁜 원장님?
네.
그 벨라 원장님은 왜 한 번도 안 온대?
바빠서.
그지 파마 잘해요?
어이, 그럼요.
벨라 원장님 좀 봐요.
오시라고 하겠습니다.
엄청 꼼꼼하던데 그 원장님도.
네. 시흥시 쪽에서 멀어서 교통편이 좀 안 돼서 못 오시는 것 같아요.
내가 데려다 줄게. 오기만 해.
시흥시 오기가 좀 그래요.
<laughs>
뭐 뛰어와도 오건데. 나 오늘 네 시간 걸렸는데.
엄청 밀려요, 저기 그 퇴근 시간에.
아, 오늘, 오늘 전라도에,
퇴근 시간 전에 오면 되지 뭐.
극과 극이야, 시흥시는.
전라도, 전라도 광주에 문채원 씨가 왔어야 되는데, 아, 그래야 뭐, 거무동이고 어디 멀다고 안 할 건데.
자, 여기 컬이 강해야 될 부분부터 winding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형수가 여기가 좀 나와 있거든. 여기가 그러면 그쪽을 조금 이제 각도를 좀 덜 드는 거예요. 또 무조건 똑같이 하지 말고 기왕에 하는 거 예쁘게 좀 해줘요. 자, 끝에 조금 컬 조금 덜 나오게. 자, 요 수분까지 말려버리면 다른 데 winding 할 때 말라요.
기계 온도 백사십 도. 자, 여기 십사 밀리미터에 정확하게 한 바퀴 반.
음.
요 모발에서 낼 수 있는 가장 강한 C컬.
수, 수분 요만큼 남기고요.
음.
백사십 도.
자, 그리고 하나는 십이 밀리미터, 하나는 또, 자, 십사, 십이.
저거 안 보여.
따로따로 갈 거예요. 똑같이 하나로 가지 말고.
그건 왜 그래요?
조금 컬도 강하고 머리 결도. 옛날에 원장님 저거 파마 많이 했잖아요. 위빙펌. 하나 빼기. 똑같은 아이론으로 하지 말고, 아무래도 이게 컬은 강하잖아요. 근데 모발은 십, 십사 밀리미터보다는 좀 거칠죠. 그러니까 둘의 효과를 다 가져가는 거죠. 파마가 아까 좀 일찍 풀렸다고 하길래. 손님 같으면 다 십사, 십육으로 말아. 지금만 이쁘면 됐지 뭘 유지력까지 걱정해. 그리고 파마 빨리 풀렸다 그러면 빨리 풀린 거 아니거든. 잘 왔거든. 아직도 금슬이 좋은가 봐. 그러지.
아니, 굳이 바짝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라니까 자꾸 저랬었네. 바짝 들어가서 누구 조라고 바짝 들어가.
아, 아, 한, 한 달짜리라고요?
정신 차려.
아,
아니, 유지력은 누구를 위한 유지력이냐고요. 그래서 난 긴 머리가 싫어요. 이제 장평에서 그 넘어가면 그 운두령이라고 저기 있거든요. 저 계방산에. 거기 가면 이승복 기념관이 그 중간에 있어요.
음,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했던.
씨 똑같은데.
나는 긴 머리가 싫어요. 저 여기, 여기, 여기를 좀 감춰줘야 되거든요. 가마를. 그 주변 머리카락을. 그러니까 여기 가마가 있는 부분은 <clears throat> 컬을 조금 더 강하게 거세요.
가는 걸로요?
가는 거로. 그 뜸을 조금 더 주는 거죠. 그 부분이 아까 딱 갈라져 가지고 보기 싫었잖아요. 자, 이제 아이론은 와인딩 할 때 보면 알아요. 이게 파마가 나올 건지. 연화가 덜 되면 이게 툭 이렇게 모발이 여기서, 어, 떨어져요. 연화가 잘 되면 이렇게 끝까지 앵겨요.
너무 좋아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요 디자인에서. 근데 이 모발을 이쪽으로 가면 그래요. 그래도 가마를 감춰주자. 자, 여기서 요 가마가 아주 거기 딱 있잖아요. 가마 주변으로 주변 머리카락 다 모아, 모아버리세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뒤통수에 뒷, 뒷모습에 신경 쓰는지 아세요? 집집마다 뒷거울 있는 거 아세요? 우리 집에도 뒷거울이 안방에 하나, 화장실에 하나, 딸내미 방에 하나, 뒷거울이 세 개나 있대. 아들 장가 보내야지.
아, 아직 지 서른까지 건들지 말래.
서른 살까지 건들지 말래?
응.
지 아버지 꼭 닮았구만. 자, 그리고 가마가 여기 있죠? 이 모발이 이렇게 자라있지? 이 머리카락을 이 방향으로 딱 전환을 시켜놔. 그러면 키가 커 보이겠죠? 뿌리 볼륨이 굉장히 살고, 이걸 그냥 고개에 일자로 딱 떠가지고 컬만 잡으려고 하니, 안 그러면 싱을 잡아갖고 그걸 다 지글지글지글하게 만들어 놔가지고 다 감춰버리고.
이런 아이러니.
그런 거 하지 마요. 이 원장님 싱 쓰는 거 보면 진짜 내가 전화도 안 할 거야. 싱 쓰지 마.
네, 안 해요.
버려.
그럼요.
이렇게 약으로 살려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지. 자, 여기 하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여기까지는 컬을 걸게요. 요 밑으로는 컬 걸면 안 예뻐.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컬 걸고 여기는 컬이 없게 할 거예요. 내 마음대로 조절이 가. 그러면 이렇게 끝부분만 수분을 같이 와인딩 하면서도 끝에 쪽에 수분을 말려버리면 컬이 안 나와요. 자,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다가 반대로 여기서 풀어버리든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컬 나오고 밑에는 안 나오게. 아이론 뭐 이거 내 마음대로지 뭐 엿장사 마음대로지. 자, 요 모발은 또 이렇게. 이렇게 모발이 복잡한데 이걸 이렇게 떠버리면 이렇게 자란 모발 이렇게 아무리 각을 잡아도 눕지 안 살죠. 자, 여기는 아까보다는 좀 한 단계 가는 노트로. 그 다음에 조금 오래 가기 위해서 뜸을 더 주는 거야. 수분을 수분을 더 줘. 하나 둘 셋. 음, 이렇게.
무엇이 손가락 두 개면 되는 걸. 막 모가지를 비틀고 이렇게 와인딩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 아이론 할 때. 최대한 시술하는 사람 어깨가 일자가 돼야 돼. 편해야 돼.
이렇게 이게 일자입니다.
웃지 마.
네.
우리 또 김해에서 만나야지. 김해 오픈할 거예요?
<laughs> 지금, 지금 오픈해서 원장.
자, 자, 이, 이 모발을 이렇게 와인딩하면 오히려 뻗칠 수가 있겠죠. 대신 뻗치지 않게 각도를 더 들어버릴게요. 그리고 섹션 양을 확 줄여버리는 거죠.
음.
오픈해서 동생하고 열심히.
네.
일찍, 일찍 했어요.
네.
오픈을. 어때요?
잘 시간 맞나요?
돈을 많이 벌어야지. 김해 박존을 다섯 개 하는 집이 있거든요.
네.
거기하고 장유하고
음.
거기 둘째 주, 다음 십일월 둘째 주부터 또 사 주 교육 들어가.
어,
거기 내외동에도 그 하나 있던데, 거기 신세계백화점 뒤쪽에도.
많아요.
예, 그거 다 한 사람이 하는 거야. 그거는 다. 근데 장유 매장은 매장 하나가 삼백 평이 넘더라고요, 박존이.
음,
오, 또 인테리어 비용 거기 몇 억 들어갔겠던데. 인테리어는 그쪽 김해, 양산 이쪽에서 장유, 창원까지 해서 그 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자, 정말 중요해요, 이 부분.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사람 예쁘게 해서 소개받으세요. 맨날 학부모님들 면담하느라고 원장님 머리 진짜 이쁘다, 어디서 있어? 오강령, 오강열 헤어 콜렉션이라고 거기서 파마했다 그래.
근데 지금
아, 이렇게 나 있는 모발을 이렇게 와인딩 해야지 이게 손질이 편하고 뿌리가 사는 거 아닌가? 그죠? 근데 정말 이렇게 사선으로 와인딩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걸 조금 더 닫아버리고 이렇게 쥐고 요 꼬리 뒷등으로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요, 요걸 눌러주는 거예요. 한 바퀴. 이렇게, 예, 결 따라서 와인딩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지 다음에 또 교육 또 안 받아요, 아이론. 이거 없이 무슨 가발에 무슨 학원 시험 보는 것 같이 똑같이 일률적으로 하지 마요. 처음에 배울 때부터 이렇게 차라리 아이론 할 때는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가는 거 하나, 굵은 거 하나.
곱게 하고.
그러면 컬도 강하고, 자, 여기서부터는 또 이렇게 이만큼 떠서, 그리고 각도를 충분히 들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사선으로 직각으로 와인딩하는 거 질, 진짜 쉽지 않습니다. 보기는 쉬워 보여도.
여기서부터.
되는 거 처음 봐요.
이래 놓으니 고객이 다른 데 못 간다니까요.
응, 있지.
다른 데 가라고 사정해도 못 가죠.
뭐, 애기는 남자 여자
자, 꼬리빗 뒷등으로 잡고 한 바퀴 그 자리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요. 이 옆으로 후루룩 빠져버리면 끝이거든.
머리
그럼 리치가 딱 안 잡히겠죠.
이렇게 아무리 낮아도 남자가 더 크니까.
아이롱은
처음부터 어려워도 이렇게, 이렇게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아이론은.
머리들이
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나 있는데 그걸 어떻게 이렇게 떠갖고 이렇게 들어가면 눌리잖아. 그러니까 자라나오는 모발하고 파마 예쁘게 짧게 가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말도 안 하는 끝에는 늦게 나오니까
뜨겁지 않게 꼬리빗을 딱 받쳐주고. 그래서 이제 백사십 도인데도 저 우노 저거 배 타고 온 거 저걸 썼더니 칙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냥 물이었었으면 백이십 도만 들어가 틱틱틱 튀는 소리가 나겠죠. 끓는 소리.
광고입니다.
향기도 너무 좋아.
소리만 나요.
응?
우리는 소리만 나요.
끝까지 바람 잡으시네.
명 김다거나 그런 거. 이진소.
아이롱 파이는 십사 파이하고 십이 파이 번갈아가면서 쓰는 겁니다.
왜요?
작은 파이가 더 컬도 받쳐주고 볼륨도 살게 해주는 거 아닌가요? 밑에 싹 들어가니까.
왜 큰 거 쓰면 더 뿌리 볼륨이 잘 텐데.
밑에서 받쳐줘야 되는데 작은 파이가 받쳐주고 큰 파이가 위로 올라가면 볼륨이 더 빵긋 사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모르는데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예, 예.
아, 조절했어요.
자, 그리고 이 모발 여기까지는 그냥 컬 걸고 여기는 떨어지니까 컬 걸면 또 이제 두상이 커 보여요. 아까 요 사이드 같이 이 직각으로 이렇게 와인딩하는 연습, 요거만 내가 한 바퀴 빠져서 원하는 대로 컬 걸 수 있으면 될 때까지 연습하셔야 돼요. 이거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보기는 쉬워도 이렇게
굉장히 쉬워 보여요.
이쪽이 잘 빠질 것 같은데.
강사님 하시는 거.
안 빠지잖아요. 될 때까지 연습하면 돼요.
십 년 하시면 됩니다.
아니야. 가발 다섯 통만 말면 돼.
다섯 통. 내일부터 <laughs> 가볼더라.
커트는 이렇게 커트 하잖아요.
그쵸.
파마는 왜 이렇게 안 해요?
그냥 먹으려고.
날로?
예. 육회.
좀 특이하게 나.
그러지 마. 뒤통수 뭘 특이하게 나.
그래서 오시라고 하셨나 봐.
이거 뭐 나이는 다 똑같이 났지.
어, 그래서 오시라고 하신 거야.
대충 조금만 더 안, 안 들어.
자, 여기 봐요. 요렇게. 여기까지 딱 살려놓으면 뒤통수가 얼마나 예뻐 보여.
그러니까.
에?
음. 모류 방향 이렇게 중요한 거야.
음, 꽃모양 패턴.
음. 앞뒤 방향 되게 좋아요.
실장님 보이긴 보여요? 여기서?
잘 보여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잘 보여요.
아, 그래.
이게 안 와?
네, 잘 보여요.
맞아.
정말 잘 보여요.
손가락 두 개면 돼. 하, 맨 처음에 들어갈 때 그때 글러브가 앞에 있을 때 뜸 한 번. 요 한 바퀴 반 왔을 때 뜸.
안 보이는 것 같아. 멀리서 진짜.
아, 꺼졌다.
어, 그러니까 아, 되게 잘 보여.
아니, 쉬워 보여서 가발이 했는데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연습, 연습 안 하고.
성형 범이네, 성형.
연습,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
엄청 쉬워 보이죠?
아니, 고수님이 그냥 껌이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어, 정말 쉬운데?
아, 껌 아니요.
<laughs> 너무 쉬워 보여요. 그래서 해봤거든요.
음.
근데 안 되더라고. 저는 이게 안 돼요. 이게 달달달 말아지는 게 안 되고
돌아가는.
움직이지 말고 여기 손가락만 이게 움직였다.
머리가 머리 머리가 뽑히는 거 통이 가발이 돌아가요. <laughs> 이해되시죠 뭔지?
또 많이 잡고.
<laughs> 그래서 아,
자, 여기서 이제 또 요렇게, 요렇게 나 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모발이. 요렇게. 완전히 이 모발만 아까 약을 바를 때 벌써 이렇게 다 봐봐. 여기서는 이렇게 나 있는데 이렇게 이 모발을 이쪽으로 당겨놓고 딱 잡아서 여기서부터 딱 눌러버리면 뜨는 게 없어지겠죠? 손님이 모를 것 같죠? 다 알아.
아 고객님이 아까 세 번 봐준다 그러시잖아요.
미용사보다 더 잘 알아.
세 번 딱 봐주고 아니다 싶으면 조용히 다른 미용실 가신다고.
그 미용실을 옮기는 게 고객 입장에서는 모험이에요. 어지간히 큰 스트레스를 줘서 못 옮겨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새로 오신 고객이 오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쪽 모발은 또 이렇게 자랐죠? 여기는 이렇게 자랐지.
음.
이상하다고 얘기하면 안 돼. 이게 뭐가 이상해? 이렇게 와인딩, 이걸 못 보는 미용사가 이상한 거지. 여기서는 이렇게 뜨면 되고 여기서는 이렇게 뜨면 되지. 아, 다 똑같이 뜨려고 해놓고. 그러니까 내가 일하기 편하면 잘난 거고, 일하기 조금 힘들면 이상한 거고. 막내 이, 이것 좀 잡아봐. 이 새끼 좀 한번 뜨거운 맛 좀 보여줄게. 이 날아다니는 모기 새끼.
저기 저쪽 라, 라카 라카 두 번째 열면은 그 잡는 채 있어.
몇 도에 타는지 한번 좀 확인 좀 하게. 몇 도에 내장이 타는지.
아니 저쪽에서.
오늘도 그분 또 오세요?
네.
이런 경우는 딱 두 가지요. 이제 각시가 신랑보다 더 벌던지, 아니면 무지 이쁘던지, 안 그러면 이제 또 하나 예전에 큰 잘못을 했던지. <laughs>
못 믿어서.
아니, 남자가 잘못했던지 여자가 잘못했던지 둘 중에 하나겠지 뭐. 어떤 쪽이에요? 일, 이, 삼.
아니에요.
너무 이뻐서 그래.
이 번이지, 이 번, 이 번.
너무 이뻐서.
어, 어.
이뻐서?
더 잘 벌어요, 남편이.
더 잘 벌어요?
네.
근데 왜 데리러 와? 나가 안 데리러.
피곤하니까.
아, 그러면 돈은 잘 버는데 잘못했지?
되게 아니에요. 어, 잘못 좀 했어요.
<laughs> 그러네. 그 잘못한 거 그분이 아세요?
아니까 뭐.
음.
아, 알아서
아니까 기는 거야? <laughs>
그냥 내비뒀다가 딱 지고 평생 써먹는 게 알았지? 하나 가르쳐줬어? 음.
네. <laughs>
이렇게 내비둬. 그리고 결정적으로 잡아. 알았지? 음. 자, 여기. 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하나 떠도 되는 거예요. 그 여기서는 이렇게 떠버리면 다 뜨죠.
음.
제일 먼저 여기부터 와인딩 해야 돼요. 여기가 이제 조금 제일 각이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두상 중에서. 어, 이런 데는 냅둬. 잘 생겼잖아.
이, 여기까지.
그러니까.
요거 섹션 기왕에 하는 거 섹션 몇 개 더, 더 쓴다고 어깨가 망가지나? 이렇게 하면 오십 견도 없고 좋아요. 모든 이 가위질도 그렇고 아이론도 그렇고 이 어깨에서 힘이 빠지는 순간, 그러니까 이 힘을 빼야 되는데 힘이 안 빠지죠. 힘 빼는 게 제일 힘들지. 아, 힘 빼라고 그래. 왜 그래?
아,
참. 아휴, 우리 마누라가 이걸 봐야 되는데.
네, 세계적인 유튜브 보면 됩니다.
어깨 힘 빼는 방법?
네.
자, 이게 이렇게 떨어져도 이렇게 와인딩하면 안 돼요. 또 <clears throat> 이렇게 떠야 돼요. 왜? 이렇게 나셨거든요. 그 끝에 쪽은 컬 조금 덜 나오게. 하지만 여기는 뿌리가 조금 살게.
저 그냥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쉬워 보이죠? 해봐.
아까 그 방향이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아, 이, 아, 이, 저렇게 들어서 이 방향으로.
네. 봉이, 봉이 이렇게 쏠리니까 흘러버리고 이쪽, 아.
그렇지. 음.
네, 이 방향은 괜찮아요.
그거 이제 정확하게 하나 보여줄게요. 이거 꺼, 껐다가 이제 다시.